태권소녀 뭐하고 있었어?
나 지금 파스타 먹고 있어, 파스타.
우리 태권소녀 파스타 좋아하는구나.
파스타는 무슨 파스타야. 진라면 먹고 있으면서.
이게 진짜 죽을라고. 야! 야!
태권소녀 무슨 소리야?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아, 멸치가 어깨 아프다고 해서 내가 지금 안마해주고 있어.
역시 우리 태권소녀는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예쁘구나. 우리 좀 이따 놀이터에서 잠깐 볼까?
내가 스케줄을 확인해야 돼가지고.
너 스케줄 없잖아.
조용히 해.
태권소녀 여기야.
왜 보자고 한 건데?
야, 멸치 오랜만이다. 어? 햄찌? 야, 저게 어떻게 된 거야?
오! 저기 피튼지 텐튼지가 우리 누나 좋아한대.
피트? 감히 내 여자를 건드려? 야, 피트인지 텐트인지 너 뭐야?
한방아! 너 여기 웬일이야?
햄찌야, 넌 잠깐만 기다려줄래?
그래.
잠깐만. 너 뭐냐고 너!
나? 나 오늘부터 햄찌랑 사귀기로 한 피트야.
뭐? 야, 우리 사귀기로 한 거 아니거든? 누구 맘대로 사귄대?
우리 강남에서는 같이 그네 타면 사귀는 거야.
이게 진짜 미쳤나? 야! 햄찌가 아니라잖아. 너 진짜 죽을래?
<laughs> 우리 태권소녀가 감히 너 같은 거랑 어울리겠어? 응? 너 같은 거랑? 이건 강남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이게 진짜 너 진짜
뭐?
네가 포기하라고.
네가 포기해. 이게 뭐야?
이거 벗기지 마.
뭐야? 내가 뭐가 좋다는 거야? <clears throat>
야, 네가 우리 집이랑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 우리 오빠 포기해.
야! 나한테 왜 그래? 니네 오빠가 나 좋아한다고 하는 건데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
이게 진짜!
뭐 하는 거야?
멸치야! 멸치야!
아야. 아, 진짜 이 동네 뭐야? 아, 오빠 빨리 가자고.
이 기생오래비 같이 생긴 게 진짜 너 죽을래?
뭐? 야, 너 우리 오빠한테 뭐라 그랬어? 기생오라비?
아, 누나, 이것 좀 어떻게 좀 해봐.
아, 뭘 어떻게 해. 한방이랑 피트가 <clears throat> 내가 좋다는데.
야, 너 우리 오빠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참나. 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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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트.
태권소녀, 내 이름 많이 불러준 거야?
햄찌야, 나도 내 이름 불러줘. 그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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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도 해줘. 햄찌 나도 해줘.
에이씨.
뭐?
하지마.
뭐?
나만 내 컨셉 할 거라.
아, 진짜. 아, 야, 내 밑으로 잘 조용히 해.
네가 뭔데 조용히 하라 그래?
아유.
서울에 나 이렇게 서운하다고.
아, 진짜. 아무튼 그래서 누나 누구 선택할 건데?
아, 좀 기다려봐. 나도 생각 좀 해보게. 나도 이상형이란 게 있단 말이야.
누나 이상형이 뭔데?
나는 일단 노래 잘하는 사람이 좋아.
노래 잘하는 사람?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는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그리고
그리고 운동 잘하는 남자?
운동 잘하는 남자?
응?
하나, 둘, 셋.
어? 햄찌만 가질 수 있다면 난 다 할 수 있어.
오, 오, 오.
햄찌.
마지막으로 나보다 멸치 너를 더 잘 괴롭히는 사람?
뭐야, 이 누나가 미쳤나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멸치야?
야, 너 잠깐 일로 와봐, 멸치야.
이리 와봐.
일로 와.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난데 없이 왜 이래?
멸치야, 이리 와.
그냥 잠깐만 와봐. 잠깐이면 돼, 멸치야.
왜 그래?
야, 일로 오라고!
야, 양갈래. 너 우리 오빠 가지고 장난 그만 쳐라.
멸치야.
멸치야.
멸치.
멸치야.
멸치야, 안 때릴게. 어딨어?
멸치야.
아, 진짜 햄찌 누나 진짜.
아, 빨리 우리 오빠 포기하라고.
야, 니네 오빠가 나 좋다고 하는 거거든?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
이게 진짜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
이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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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유, 진짜. 아, 진짜. 누나 너 죽을래? 누나 너 때문에 걔네들한테 나 죽을 뻔했잖아.
그래서 피트랑 한방이는?
아, 몰라. 나 찾다가 갑자기 둘이 사라졌어.
응?
멸치야. 멸치야. 아, 어디 있는 거야?
멸치. 멸치 어딨어? 멸치야.
멸치야.
멸치 나와봐.
아, 진짜 못해 먹겠네 진짜.
멸치야.
야, 너 그 뭐 피튼지 태튼지 뭐, 아, 뭐 됐고. 야, 막 우리 이렇게 찾지 말고 남자답게 싸워서 이긴 사람이 햄찌랑 사귀는 걸로 하자.
어, 그래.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자신 있어?
<laughs> 자신? 야, 너가 이 동네 처음이라 잘 모르나 본데 내가 이 동네 한 방으로 다 끝내서 내 이름이 한방이야, 한방이.
<laughs> 뭐 한방? 한방? 어휴, 이름도 촌스럽기는. 그딴 이름은 강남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이게 진짜 죽을라고. 야, 너 진짜 이씨, 가만 안 두겠어.
덤벼! 들어와, 들어와.
네가 먼저 들어와.
네가 들어와. 네 한방이라며 들어와.
진짜 이 주먹 안 보여, 너도 진짜? 어우, 진짜.
와봐, 와봐.
네가 먼저 쳐.
네가 와.
너 진짜 한 방 맞으면 끝난다고.
와라 했다.
어우, 진짜.
오라 했다. 오라 했다. 한 번 안 말한다. 두 번.
네가 먼저 와라, 진짜.
와라. 와.
어우, 진짜.
들어간다.
진짜 간다? 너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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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너 보니까 겁먹었어 지금.
너가 먹어. 너가 먹었네.
간다.
와.
야! 어씨. 좀 하는데.
오, 오, 좀 치는데.
오케이. 너 이제 진짜 제대로 한다. 햄찌야, 너를 위한 한 방이야. 야! 야! 어떠냐? 내 주먹 맛이?
뭐지 이 주먹 맛은? 강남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주먹 맛이야.
맛있지? 내 한 방. 야, 이제 햄찌는 내 거니까 네가 포기해. <laughs>
그래, 포기할게. 널 가질 수만 있다면.
뭔 소리야? <laughs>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 가죽소년?
뭔 냄새가 나? 왜 이래?
바로 내 마음이 불타는 그런 냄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 마음이 불탄다고.
아니, 나는 하면, 야, 이게 이상해, 진짜!
내 마음이 불타. 가죽소년!
뭐 나한테 뭐라 그래?
야. 니네 오빠 좀 이상해.
우리 오빠 뭐?
아니, 나한테 막, 날 막 좋아한다고 막 고백하잖아. 아이씨.
너 혹시 우리 오빠 때렸어?
내가 햄찌를 사랑하는 이 마음을 담아서 한 방 그냥 빡 이렇게 날려줬지. 빡.
우리 오빠는 자기를 때린 사람은 누구나 다 좋아한다고.
어?
뭐? 그럼 날 좋아한 게 내가 예뻐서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
당연하지. 너같이 촌스러운 애를.
뭐?
아, 미리 말을 해줘야지.
가죽소년! 여기 있었구나.
<laughs>
가죽소년! 내 마음을 받아줘!
아, 진짜 이 동네 뭐야? 아, 오빠! 뭐야?
야. 너는 네가 이뻐가지고 너를 좋아하는 줄 알았냐? 아이고 참네 진짜. 방구나 처먹고 정신 차리세요 이 김햄찌 씨.
뭐? 너 진짜 죽고 싶어? 너 오늘 죽어야겠다. 거기 안 서! 야! 너 진짜 거기 안 서!